안녕하세요. 저는 경일대학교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학과 재학 중인 미래의 디자이너 김석현입니다. 한참 취업 고민일 삼 학년이나 사 학년이 되면 필수로 capstone 디자인 과목을 이수해야 하죠. 제가 산학협력 프로젝트로 capstone 디자인을 어떻게 진행했는지 알려드릴까요? 제가 이번에 산학협력 프로젝트로 진행한 기업은 삼 년 연속 씨이에스 혁신상 수상에 빛나는 경일대 가족 기업인 위더스예요. 국내 유일의 비접촉 자전거 발전기인 휠스윙을 개발 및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경일대에서 시작한 위더스는 현재 경산 테크노파크에 위치해 있어요. 저는 위더스와 휠스윙 사용자를 위한 어플리케이션 디자인 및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산학연계로 이루어진 capstone 디자인을 통하여 실무 능력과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향상시키고자 했어요. 실무 경험을 쌓으면 취업에 큰 도움이 되고 이 경험이 큰 기회이자 도전이잖아요. 저는 산학연계를 통해 삼 년 연속 씨이에스 혁신상을 수상한 기업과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큰 기회를 잡은 셈이죠. 저희 팀의 프로젝트는 휠스윙 사용자를 위한 라이딩 어플을 디자인 및 개발하는 건데, 우리 팀에서 자전거와 자전거 발전기를 많이 이용해본 사람이 없어 곤란했습니다. 그런데 위더스 대표님께서 자전거와 위더스에서 개발 및 생산 중인 휠스윙 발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제공해주셔서 팀원들과 다같이 자전거를 타보고 해당 제품을 일상에서 직접 사용하며 의견 공유 및 개발을 진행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팀 회의나 대표님 미팅을 직접 대면으로 진행하기 힘든 부분이 많아서 팀원들과는 주로 디스코드와 capstone 디자인 전공 수업 시간을 활용하여 회의를 진행했고, 대표님과는 카카오톡이나 메일 등을 주고받으며 지속적인 컨택을 유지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휠스윙 사용자를 위한 앱이다 보니 보다 친환경적이어야 했고, 사용자가 일상생활에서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게끔 진행해야 해서 친환경적이면서 gamification을 결합해 중점을 두고 디자인했습니다.
라이딩하는 사람들이 타겟이다 보니 어떤 기능을 원하는지를 먼저 알아야 했고, 그러기 위해 주변 사람들부터 대구 지역 자전거 동호회, 전문 라이더들을 인터뷰를 통하여 필요로 하는 기능과 따로 원하는 기능을 정리했어요. 주기능과 부기능을 분류하여 기능적으로는 편리하며 접근성이 좋게, 디자인적으로는 친환경적이고 gamification을 느낄 수 있도록 디자인해야 했습니다. 이십일 학년도 이 학기부터 시작된 총 일 년의 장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학과 과제 진행과 다르게 실질적인 작업 환경, 커뮤니케이션 방식 등 좀 더 실질적이고 디테일하게 배울 수 있었고 실무 환경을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었어요. 대학 생활의 정점이라고도 볼 수 있는 capstone 디자인은 학과에서 경험할 수 있는 실무적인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저는 이번 capstone에서 팀장직을 수행했어요. 팀장직을 수행하며 기업 대표님과 학교와의 컨택, 공문서 제출, 그리고 팀 프로젝트에서 제일 중요한 작업인 팀의 방향성 제시 등 팀의 대표로서 책임감과 리더십을 향상시킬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학과에서 배운 전공 스킬을 실무에 적용해 볼 수 있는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저도 디자인과 재학 중 여러 디자인 분야 중에 어떤 분야로 진로를 정할지 고민이 많았는데 이번 경험을 통해 유엑스 유아이로 결정했습니다. 비접촉식 자전거 발전기라는 기술을 이해하기 위해 많은 리서치를 하며 아라고 원판의 원리라는 것을 알아내고 이해하며 진행하는 과정이 재미있었습니다. 또 마켓 서치를 토대로 SWOT 분석을 진행해 위더스의 강점, 약점 등을 파악하여 디자인 방향성을 설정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실무적인 경험을 해보니 사용자의 생각과 행동 양식을 고려하여 진행된다는 유엑스 유아이의 점이 저에게는 대단히 인간적이고 따뜻한 디자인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저희가 디자인한 결과물이 일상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실질적이라는 점이 대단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또 이 경험을 토대로 팀 회의 중 도출되었던 여러 아이디어들을 졸업 전에 더 발전시켜 공모전에 출품할 계획입니다. Capstone 프로젝트를 완료함으로써 또 다른 프로젝트를 진행할 스킬과 자신감이 생겼어요. 이런 제 경험들이 취업에 대한 자신감을 붙여줬고 큰 도움이 됐어요. 어려워 보이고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걱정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막상 알아보고 도전해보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기회를 잡아보세요.